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죠. 여기 서영석 코치님이시거든요. 혹시 주변 분이 서영석 코치님이다 그러면 용기 좀 더 많이 주시고 또 많이 더 홍보해 주셔가지고 다시 이렇게 용기 가지고 부활해서 잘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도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서영석 코치님 이야기 한 편 해드릴게요. 이게 그냥 <laughs> 저는 제 채널에 그냥 사는 이야기 해드리는 거예요. 이제 화재가 났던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저도 사람이잖아요. 그래갖고 제가 온화하고 제가 감정이 좋을 때 전화가 걸려오면 되게 기분 좋게 이제 상담해드리기도 하고, 주말에 전화 와도 기분 좋게 받을 때도 있고요. 근데 제가 막 완전 도인이 아니다 보니까 저도 참 이 제 감정에 따라서 고객 응대에 좀 힘이 들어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, 그때 아직도 제가 기억해요. 제가 그때 혼자 고기 구우면서 술 마시고 있었거든요. 토요일이었던 것 같아요. 토요일이었나? 일요일이었나? 그냥 그 전에 화재가 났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카톡으로 와가지고 뭐 신이 이제 화재 진압하는 과정에서 물도 다 묻고 이제 엄청난 열기가 직접적으로 이게 다 탄 건 아니에요. 지금 왔는데 상태가, 그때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. 와, 화상 입은 환자를 딱 이렇게 지켜보는 그런 의사의 마음이 이럴까. 물론 더 하겠지만 그냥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. 그냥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고, 집사람도 이게 상태를 보더니만 그냥 여보 안 된다고, 이거는 못 살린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, 당신이 여기에 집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왜냐하면 뭐 다른 걸 하는 게 낫지, 이걸 갖다가 이렇게 절박한 사람 맞잖아요. 불난 집에다가 돈을 청구해 갖고 이게 얼마 얼마 돈 내놔라 이렇게 하기에는 인간적으로 마음이 엄청 고되잖아요. 내가 이렇게 신경을 쓴다는 건 이 사람을 안타까워 해가지고 어떻게든 저렴한 비용으로 내가 다시 되살려줘 가지고 모든 걸 잃었는 사람인데 맞잖아요. 그래갖고 많이 마음이 힘들었죠. 그래 이제 뭐 불났다 불났다 이렇게 카톡으로 와가지고 저는 이런 이야기를 했죠. 정상적으로 이제 보상받을 필요가 있으면 제가 어떻게든 그 보상금 얼마다 얼마다 내가 증명을 해드릴까요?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, 제가 캠핑을 갔어요. 캠핑을 가 있었어요, 주말에. 그래가지고 혼자 이제 술을 그때 혼자 많이 마셨죠. 저는 <laughs> 좀 이게 핑계 같은데 뭐 스트레스 풀고 이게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낙이 그냥 술 마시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고객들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고 막 이 새끼 저 새끼 와 이거 씨 이런 식으로 하는 감정을 빨리 누그러뜨리는 방법은 그냥 술 마시면서 또 계속 그럴 수 있지, 그래 그 사람은 그럴 수 있을 거야, 계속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근데 전화를 왔나 제가 했나, 그때 제가 기분이 좋았겠죠. 술 한잔 해가지고. 술 마시면 폭력적으로 변하는 사람인데 저는 기분 좋아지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갖고 웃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아, 불났을 때 어디 있었냐고. 내가 평생 AS 안 해도 될 뻔했는데. 이러니까 그 서영석 코치가 막 빵 터져 웃는 거예요. 그건 무슨 뜻인지 알죠? 너 그냥 죽어버렸으면 이거 평생 AS 안 해주고 나는 팔고 뒤치다꺼리 안 하고 스트레스 안 받았을 텐데 너 왜 아직 살아있어? 이걸 갖다가 그 순간에 이게 진짜 내가 미친 소리 같지만 이게 농담이었어요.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으니까. 그 농담하니까 서영석 코치가 막 웃는 거예요. 그러면서 <laughs> 그게 더 슬퍼. 너무 슬퍼가지고 자기가 모든 걸 잃었으니까 이렇게 추스릴 수 없는 마음이었는데 <laughs> 유일하게 내가 농담을 하더래, 자기한테. <laughs> 그래, 자기도 이제 죽을 뻔한 그런 걸 만약에 이제 주차 타워에 차를 주차했었으면 자기는 갇혀가지고 이제 죽었던 거예요. 근데 그렇게 어떻게 보면 정말 순간적인 그런 갈림길 같은 데서 자기는 이제 그 사무실이 다 전소되고 다른 일도 같이 하셨던 것 같아요. 되게 열심히 사셨던 것 같은데, 그래갖고 그래 농담을 했는데 그냥 나는 그냥 웃었죠. 뭐 그 사람한테 내가 해줄 게 뭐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농담을 했던 건데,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저도 제 감정에 기분 좋을 때 막 이야기하면 정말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, 또 침울할 때 이야기를 하면 유튜브 자체가 쭉 깔아앉아요. 지금은 좀 침울한데도 불구하고 빨리 급해서 그냥 이 사연을 꼭 남겨드리고 싶은데, 이게 사람 살아가는 일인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스트링 머신이 고장나거나 YG가 고장났을 때 내가 정말 못 고치는 거 없이 거의 뭐 다 살려낼 수 있다 싶었는데 또 <laughs> 이런 숙제가 딱 오니까 또 이분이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농담을 했죠. 그거 뭐 모시 부사지면 새로 하나 사면 되지, 이렇게 좀 단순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, 제 스스로. 근데 이렇게 피해를 입은 사진들을 보내오는데 숨이 턱 막히는 거예요. 아, 정말 이 사람이 어떻게 여기서 살아있지? 몰라, 그 사진을 첨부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, 이 영상도 올렸다가 만약에 코치님이 아, 불쾌하다, 내 이야기 하지 마라, 내려달라 이러면 내가 이렇게 또 삭제해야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건 살아가는 일이니까. 그 사진을 보는데 와, 내가 농담했던 게 참 저도 철없는 거예요. 근데 나 이렇게 그냥 살고 싶어. 술 한잔 했으니까 농담을 그렇게, 아이씨, 니 살아가지고 내 또 이것도 고쳐줘야 되고 애써 또 해줘야 돼 하니까 <laughs> 자기는 깔깔깔 웃는데 그 사진을 보내오는 거 보고 나서 집사람하고 봤는데 와, 너무 심각해진 거예요. 와, 그러니까 자기 모든 걸 잃었겠지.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그랬어요. 진짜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 이걸 또 막 정말 소중한 그런 애완견 살려내려고 그런 것처럼 그 멀리서 차에 싣고 그냥 오신 거예요. 나도 이제 너무 시간이 바쁘다 보니까 솔직히 불편했죠. 찾아오는 걸 정말 싫어요. 저는 제 시간이 너무 이렇게 뺏기기도 하고, 그분들을 그 멀리서 오시거나 이러면 그냥 무미건조하게 응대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 아예 안 보려고 그래요, 되도록이면. 그래 이제 이거를 받아주기만 해도 나는 너무 고맙겠다 해갖고 이걸 놓고 가시는 거예요. 예, 가게 앞에. 아, 그래가 이걸 딱 보는데 보는 순간에 너무 이렇게 좀 아, 이걸 어떻게 살려내지 싶은 생각, 제대로 작동이나 할까? 5만 볼트란 볼트에는 다 녹이 껴 있고 이제 물이 갔을 거 아니에요. 그거 끈다고 불 끈다고 뭐 스프링클러가 작동했던지. 그리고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요, 바로 뚜껑을 못 열겠더라고요. 바로 이렇게 점검을 못 하겠어요. 너무 서글퍼 가지고 나 자신도. 그리고 또 이런 숙제가 있구나 싶어 갖고 이제 서영석 코치는 얼마나 오매불망 기다렸겠어요. 빨리 이거라도 해가지고 자기 레슨을 해갖고 그 동력으로 자기가 어쨌든 살아 있으니까 다 타서 없어진 다른 기존에 자기가 이렇게 많이 또 다른 또 부업 전업 같은 게 있더라고요. 그거는 소실됐지만 이거는 자기가 몸이 아직 여전하고 에너지가 있으니까 어서 이 동력으로 또 이제 벌이를 벌어갖고 또 이렇게 소위 만가임 이룰 수가 있는 거니까 급했겠죠. 그래가지고 뚜껑을 이제 며칠 만에 열었어요. 좀 기다려달라고 기다려달라고 저도 너무 서글프니까 뚜껑을 탁 여는데 와, 그때 그 냄새가 그대로 올라오는 거예요. 여러분 그런 느낌 아세요? 이 와이저 뚜껑을 이렇게 열었는데 와, 그 얼마나 한 번만 마시면 기절할 것 같은 그런 화재의 냄새가 그대로 여기에 남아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물 다 튀들어가 있고 막 녹이란 녹 다 나 있고 그랬죠. 그래갖고 어제 저녁 8시 넘어가지고 이제 확인을 하고 또 부분 부분 기판하고 살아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든 살릴 수 있겠다. 그래갖고 기름 이렇게 녹난 부분은 기름을 처리해 가지고 녹을 좀 없애고 이제 하나하나 해서 보내드릴게요. 최대한 빨리 해드릴게요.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그리고 이제 서영석 코치가 얼마나 기다리겠노 싶어가지고 기다린다는 뜻이 또 약간은 이런 두려움일 거예요. 아, 수리비 엄청 많이 청구하면 어떡하지? 이제 10원도 아까울 상황인데, 그게 사람이 마음이 다 똑같거든요. 나 또한 그럴 거고. 그래갖고 이제 우리 집 사람은 이제 당신 왜 이런데 또 속상해 하노? 당신 인건비 생각해갖고 부르지도 못할 거고 또 끙끙 앓을 것 같으면 그냥 못한다 하면 될 건데 굳이 당신이 이런 걸 같이 짐을 짊어지려고 할 필요가 있나? 근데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은데, 마음이 다 똑같은데, 그래가지고 좀 전에 또 얼마 기다리겠노 싶어가지고 자기도 알아. 아, 제가 순서도 없이 이렇게 너무 독촉하는 제 잘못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그래 얼마 기다리겠노 싶어가지고 미리 이제 드렸죠. 오늘 수리 다 할 수 있으면 한번 최대한 빨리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수리비는 제가 10만원 미만으로 이렇게 청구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좀 기다려 주세요. 제가 오후에 다시 정확하게 수리 다 끝내든가 이렇게 진단해 가지고 수리 비용 청구할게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정말 고맙다고, 진심으로 고맙다고 이렇게 인사를 해오시는데, 아휴, 그 사람 사는 게 저도 제일 두려운 게 화재거든요. 그래도 어떻게 보면 안 죽고 이렇게 살아 있다는 게 감사하게 여기고, 아, 내가 살아야 될 사람인갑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셔가지고 다시 잘 재기하시고 다시 왕성하게 이렇게 사업활동 하시길 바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뭐겠어요? 우리가 사람이니까. 그렇다고 계속 정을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었으면 안 됐을 텐데 항상 이분은 좋으셨어요. 시작할 때도 물론 고민도 많았고 두려움도 많아가지고 고가의 머신을 사용하시다가 이걸 사용해서 과연 그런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고민도 하셨었는데, 약간은 어떻게 보면 큰 샵에 이런 식으로 같이 도와드리는 형태로, 왜 그런 식으로 코치들 많이 활동하시잖아요. 코치 활동하면서 샵에 이제 물건 소도매 형태로 받아갖고 또 공급하고. 근데 지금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죠. 요즘에는 자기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이제 구입하시고 너무 만족하셨고 계속 저한테서 이제 도매로 롤고트 받아가시면서 그렇게 코치 활동 잘하고 계셨는데, 요번에 이제 큰 일을 당하셨는데, 저는 그 술 마시면서 그때 전화 왔을 때 그분이 되게 기분 나쁘지 않고 웃었던 게, 와, 불나면 진짜 일 잘 풀린다 하던데 대박 나겠네요 하면서 막 계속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. 근데 그거 어떻게 다 타갖고 지금 막 낙담해가고 처부득 주저앉는 사람한테 그러면 그 실질적인 위로가 뭐겠어요? 야, 걱정하지 마. 갖고 난 내가 어떻게든 수리비 작게 받고 다 고쳐줄게. 니 이걸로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줄게. 그리고 너 살아있으면 감사하고, 아, 살 사람인갑네. 그러면 더 잘 될 거야. 완전 무에서 다시 한번 이뤄봐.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해 주는 것밖에 없었어요. 그래 마음이 많이 무거웠고 <laughs> 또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있고 그렇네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빨리 수리해 드릴 테니까 힘내시고, 제가 완전 새것같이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클리닝 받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다시 만들어 드릴 테니까, 그냥 이런 일도 있었어요, 여러분.